경기!
북부!
네.
아니야, 그냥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요.
어떻게,
근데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부터 하는 질문의 대답이 진위 여부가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 둘만의 지금 대화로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예. 예. 예.
좀 약간 중요한 장치를 하나 좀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예. 아, 이거요?
네, 네.
예.
얼굴만 보이고 얘가 나오네.
예, 예.
네, 의원님 바로 질문 드릴게요.
예. 예, 예.
2년 후에 지방선거인데 그때 도의원을 다시 출마할 의향이 있는지요?
예. 출마는 뭐 이거 도의원은 내가 보니까요, 천심이 들어가 하늘의 뜻에 따라야 되는데요. 곧 이거 무슨 말이냐면 민심이 천심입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원하면 또 나갈 수 있겠죠. 주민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겠습니다.
한번 뭐 진위 여부를 한번 볼까요?
예, 예.
네.
이게 좀 약간 <laughs> 살벌하긴 하는데, 예, 예.
떨지 마시고요. 네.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예, 예. 이게 잘 잘하세요. 예.
어우, 음악 소리가 으시시합니다, 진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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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땀이 자꾸 <laughs> 흘리시네.
땀까지는 내가. 예, 예.
네, 제가 생각에 김경호님 도의원이 아닌 다른 분야를 나갈 여지가 좀 있어 보이는데 굉장히 좀 옆에 계신데 굉장히 좀 마음이 좋지가 않네요.
아, 예. 예.
좀 솔직한 분인 줄 알았는데.
아, 예, 죄송합니다. 제가 아주 일단 죽일 놈입니다.
예. 아니 뭐 <laughs> 아니 그럼 제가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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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먼저 넣을까요?
예. 한번 저기, 제가, 아니요, 제가 이제 질문을 했어요.
아, 예, 예, 예.
예.
겁나서 그런 건 아니에요.
저기 제가 이제 의원 생활하면서 느끼는 건데요. 우리 의원님들, 예, 특히 이제 우리 옆에 계신 유광 의원님, 도정활동이 정말 주민을 사랑해서 하는 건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정말 주민을 사랑해서 하십니까?
저는 뭐 저 자신도 사랑하고 우리 주민들도 사랑하는 혼자된 마음이죠.
예. 그러면 두 가지 중에 하나 묻겠습니다.
네.
유광영 의원 사모님을 사랑하십니까? 주민을 더 사랑하십니까?
당연히 주민이죠.
그래요? <laughs> 어디 한번 봐보세요.
네, 바로 되겠습니다.
예.
여보 미안해. <laughs> 누르시죠.
자, 이제 누릅니다.
네.
예, 이것도 이혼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아니에요. 결혼은 어렵게 했습니다. 참고로.
아, 예, 그러니까.
네. 연예인 도와주세요.
아, 예.
제 와이프 이거 안 보겠죠?
예, 예, 예.
아.
예. 이게 뭐 참을 게 아닌데 참고 계시네요. 예? 그죠?
저는 도민을 사랑합니다.
아, 그렇구나.
예.
예, 아닌 것 같은데, 표정을 보니까.
이 정도야 참을 수 있어서. 저는 와이프도 지키고 도민도 지켰다는 그런 마음으로. 예. 예.
이거 뭔가 좀. <laughs> 예.
<laughs> 아니요, 사실상 우리 이제 주민들이 의원의 사생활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궁금들 하세요.
그렇죠.
특히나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게 도대체 통장에 얼마가 찍히는지, 그리고 사실 도의원은 판공비가 있는지 이런 여부가 가장 궁금하다고 하는데 그좀 화끈하게 뭐 말씀하시죠.
예. 예. 예.
뭐 저랑 똑같은 거니까.
그렇죠. 뭐, 예. 뭐, 다 같은 이제 우리 도의원들의 입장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급여가 보편적으로 한 연봉이 한 6천 정도 될 겁니다.
맞아요.
6천 정도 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통장에 찍히는 거는 한 410에서 430 정도.
음,
그 도의원들은 왜 이렇게 뛰는 게 많은지 그래서 보통 430 가지고 의정활동하고요.
음, 음.
특히 이제 저런 부분들, 판공비 부분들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
판공비?
판공비는.
사실 판공비는 전혀 없어요. 그 이제 우리 세비, 소위 얘기하면 수당과 활동비가 전부인데 실제로 이제 의원님 혹시 지금 가정이 아기가 몇 명이죠?
애기들이 다 커가지고 장가갈 때가 됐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뭐 공교롭게 편하게 알겠습니다.
예, 예.
어떻게 한 달 생활비 어느 정도 주십니까?
저는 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우리 그래서 집사람한테 꼼짝 못하게 삽니다. 이게.
네,
예, 예. 이게 좀 미안하죠. 우리 안 사람한테는 굉장히 미안한 부분에도 불구하고 또 생각외로 또 이것저것 또 쓸 게 많고요. 특히 우리 북부 지역 의원님들은 다 공통된 것들입니다. 보통 차비, 기름값만으로도 한 100에서 150 나갑니다.
그렇죠.
실질적으로. 왜냐하면 가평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100km입니다. 근데 동두천도 마찬가지죠. 거기다가 통행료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반 주민들은 아마 우리가 이제 판공비 정도가 또 따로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저희는 판공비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어려운 상황이 있고요.
음, 음, 음.
예, 기타 여러 가지 지역과 그다음에 이제 그것들을 일부는 이제 생활비로 쓰기도 하지만, 예, 일부는 이제 또 우리 개인적으로 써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보니까 저 역시도 제가 이제 좀 아기를 요걸 해놨어요. 나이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한 200일 정도 됐는데 제 와이프한테 150에서 200만 원 정도를 갖다 줘요.
축하드립니다. 예, 예. 너무 귀엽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갖다 준다는 표현이 아니죠.
아, 그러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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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드립니다.
예, 예.
드리는데 사실상 말씀하신 대로 뭐 기름값이나 <clears throat> 톨게이트비나 혹은 뭐 식대 뭐 이런 게 해가지고 사실상은 좀 빠듯한 건 사실이거든요.
예. 음, 음, 예, 예. 음, 음, 예.
근데 많이들 궁금들 하셔서 그냥 허심탄회하게 좀 말 좀 하고 싶었고요.
예.
저도 집에서 의회까지 내비를 찍으면 정확하게 99km가 나와요.
예. 아, 그러네요.
예.
예.
그러니 오늘 하루 왔다 갔다 하면 거의 200km 이상을 다녀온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리고 그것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도의원들이 사실상 지역에 잘 안 보일 때가 있잖아요.
예.
그냥 도대체 수원의회에서 회기 때나 비회기 때 어느 정도 머무는지 그것도 많이 궁금들 하시더라고요.
예. 보통, 예, 우리 도의회 회기가 이제 10일에서 15일 정도 하잖아요. 예, 10일, 15일 정도 하는데 거의 이제 회기가 있고 본회의가 있고 그다음에 상임회의가 있고 그다음에 특별위원회 활동들이 있습니다.
네. 음, 맞아요.
그다음에 이제 도의원들이 정책 개발이나 그다음에 도민 삶을 위해서 또 동아리 모임들도 굉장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정책 개발을 같이 공동으로 하고요.
음,
그다음에 지역 현안 문제를 논의하고 그래서 일단은 도에 오게 되면 굉장히 그런 일로 바쁩니다. 거기다 이제 정당을 가지신 분들은 정당 생활도 또 해야 되거든요. 당 활동도 해야 되고 그런 일로 굉장히 많이 바쁘죠.
그러니까 그죠. 보통 이제 회기 때는 상황에 따라 다르나 최장 한 6일, 7일까지 연달아 있었던 적도 있고, 그때마다 이제 사실상 빨래니 저희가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뭐 이게 맡기기도 하고 직접 하기도 하는데 비행기 때라고 해서 사실상 도의회에 안 온 게 아니잖아요.
예. 예. 예, 예.
각종 민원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대부분의 이제 해당 과나 부서들이 이 수원에 있는 경기도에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사실상 지역에서는 왜 이렇게 안 보이냐, 많이 다니고 인사해야 되는데 늘 송구스러운 건데 사실 우리만의 속내가 또 따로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의원님? 사실 네네.
저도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지역에서 보편적으로 보면 이제 지역의 활동들을 하다 보면 왜 너희들은 도의원들은 진짜 먹을 것 제대로 하나 안 사주느냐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네.
그 부분에 있어서 좀 어떻게 얘기하시죠?
제가 이제 사실 작년 선거에 나와서 캐치프레이즈가 밥값하는 도의원이에요.
어, 음, 네, 예, 예,
사실 어딜 가도 밥은 주십니다. 밥을 사달라고 하기보단 <laughs> 밥은 주시는데 사실상 그런 얘기 하실 때는 제가 뭐 송구스럽다는 얘기밖에 말을 못해요.
예, 그렇죠.
뭐 선거법인 이런 거를 나열하기에는 너무 정없이 서로 들리는 것이고 사실상 뭐 돈이 있다 없다도 사실 말씀 못 드린 거고요.
예, 예, 그렇죠. 음, 음, 예, 예,
그렇죠? 다만 이제 그런 얘기할 때 더 많은 시간을 같이 해드려야겠구나.
예,
단돈 단 밥 한 숟가락이라도 같이 먹을 수 있을 때 자주 찾아봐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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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정도 마음 먹고 있어요.
그렇죠. 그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 기회에 우리 또 유권자 여러분들께서도 도의원들이 지역에서 여러분들하고 실질적으로 뭐 식비 뭐 사주면 그만인 거겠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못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10분 이해해 주시고 대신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정책이나 그다음에 우리가 또 열심히 뛰어서 지역에 많은 돈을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아, 멋진 말씀이십니다.
예.
저희가 이제 이번 6월, 다음에 6월 정도 되면 거의 2년이 다 되는 거죠.
그렇죠.
상임위 활동도 6월 달까지 하고 7월부터는 새로운 상임위를 갈 확률이 높고요.
예, 예,
그렇다면 지난 2년을 반추해 봤을 때 보람된 일이거나 혹은 좀 힘들었다는 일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가장 이제 보람됐던 게 저 같은 경우에 있어서 이제 균형발전 기금을 좀 확보했다는 거, 확대했다는 게 가장 사실 보람되죠. 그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그 북부 지역의 영원한 숙제입니다. 균형발전 문제는. 왜 그러냐면 남부와 북부는 분명하게 그 법률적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발전이 안 되기 때문에 여하간 우리는 좀 많은 금액을 북부 지역에 확보해서 북부 지역이 좀 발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게 가장 보람스러웠고요. 또 한 가지는 힘든 점은 그거죠.
힘든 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거리가 너무 진짜 멉니다. 그래서 도의정 활동이 다른 그 도시의원들하고는 사실은 어렵습니다. 예. 여기서 한번 오려고 하면 오늘도 지금 오전에 일정 두 개를 소화하고 왔습니다. 그 정도로 빡빡합니다. 예. 그리고 또 도에 모처럼 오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쭉 또 담당자들과 한 일곱, 여덟 분하고 약속을 해놨습니다. 4시 이후로. 예, 그분들을 다 만나고. 그게 워낙 거리가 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현실적으로 좀 어렵긴 합니다.
맞아요. 그리고 사실상은 부연 설명을 좀 하자면 지금 사실 저희가 경기도의 일정이 4시 이후에 끝나면 이게 사실 러시아워 뭐 이런 게 있어서 사실은 8시까지는 사실 4시간 여기 있다가 8시 이후에 움직여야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우리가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예. 음. 예, 그렇죠.
그런 점도 좀 있는 것이고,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보람된 점이나 힘든 점을 얘기하자면 오늘 마침 제가 이제 아침에 나오다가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예. 음,
이제 보통 제가 새벽 5시나 5시 반에 꼭 출발하거든요.
음, 음, 음.
6시 이후에 넘으면 또 출근 시간에 걸리니까. 근데 그 시간에 나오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왜 먼 바다에 고기를 잡으러 가는 느낌? 그리고 배를 이끌고 가서, 그렇죠.
네. 굉장히 문학적이시네.
생긴 대로 하죠, 전.
예. <laughs> 생긴 거하고는 다른데.
만선의 어떤 큰 희망을 가지고 가요.
예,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우린 정책도 얘기하지만 사실 도민들, 특히 지역구민들 가장 원하는 건 예산 확보가 있잖아요.
그렇죠. 가장 중요하죠.
이 예산 확보를 저는 이렇게 만선에 비유하고 싶은 거예요. 저희가 노력해서 그러한 정책이, 그런 예산이 우리 지역에 와서 우리의 지역 주민들의 행복이 지금 높아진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큰 행복한 보람된 일로 생각하고 있고, 역으로 이런 점들이 잘 안 됐을 땐 좀 자괴감까지 드는 그런 마음이 좀 들 때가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이런 점들을 봤을 때 굉장히 외롭다, 고독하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음. 저도 그렇죠. 예.
예.
특히 또 우리 지역 같은 경우에 있어서 아니면 동두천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재정자립도가 낮기 때문에 사실은 도비를 80, 40% 이상의 도비를 갖다 써야 되는 입장입니다. 국도비 합쳐서 한 7, 80%를 가져와야 되는 입장인데요. 그 부분들에서 상당한 역할들을 도의원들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정작 지역구에서는 당장 <laughs> 지역 주민들은 군하고 상대하고 동두천시하고 상대하니까 우리 도의원들의 역할들에 대한 부분들은 간과하기 십상이죠. 사실은 저희가 돈을 안 가져가고 또 가져가지 못하면 그게들이 사업들이 진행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있고요. 또 한 가지 또 도의원들이 우리가 그냥 시군에서 돈을 정책사업이라고 올리면 그냥 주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는 우리 도의원들이 끊임없이 이 도집행부하고 갈등하면서 그 예산 확보에서 진짜로 많은 노력들을 합니다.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해 주시면 저희가 더 힘을 내서 더 많이 가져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공감되는 말씀이십니다.
예.
우리 좀 많이 좀 대화를 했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뭐 솔직한 얘기로.
예, 그러면 서서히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상은 앞으로 남은 2년 어떻게 준비를 하시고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우리 경기도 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지 한번 편하게 말씀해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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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그렇습니다. 해보니까 이 의원이라는 생활이 일정 부분 권력이 형성되는 건 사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그런 유혹에서 벗어나는 것도 쉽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노력할 계획입니다. 그 초심을 잃지 않는다는 것은 지금처럼 해왔던 그대로 지금보다 더 열심히 하는, 예, 그런 도의원으로서 꾸준히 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아, 멋진 말씀이십니다.
예.
저 역시 늘 응원하겠습니다.
아, 저도 뭐 멋진 말씀 하실 거잖아요, 이제. <laughs> 근데 뭐 저한테 멋진.
제가 더 멋있었으면 좋겠다는 욕망도.
아, 예.
저는 다른 건 없고요. 저 역시 똑같은 마음인데 사실은 책상에 그런 문구를 좀 썼어요. 겸손해지지 않으면 떠나자라는 생각을 좀 했던 거예요. 저 역시 초선이고 의원 생활을 현실 정치에 처음 하는데 소위 자칫 잘못하면 의원 놀이에 빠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점에서 벗어나서 일을 하자니 너무나 살짝 가끔 힘든 점도 있어요.
음, 그렇죠. 음, 예.
근데 애초에 이제 밥값을 하겠다 해서 지금 나섰는데 요새 꽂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밥값을 하는데 도대체 어떤 걸 지향할 것인가. 그래서 제가 요새 만든 문구가 또 하나, 맛있는 정치를 해야겠구나.
중요하죠. 아, 예, 아주 밥값하고 아주 딱 맞아 떨어지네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쓴맛, 단맛, 그리고 다 있지만 가장 맛있는 맛이 사실 같이 맛있는 음식을 나눠서 먹을 수 있을 때 우리는 서로 사실 입맛 외에도 마음도 사실은 편해지잖아요.
음, 아, 나누는 거. 예, 예. 음,
이러한 정치를 한번 하고 싶다라는 욕망이 좀 생겼습니다.
음.
좀 많이 도와주실 거죠?
예, 도와드리고 저도 같이 해야죠. 그리고 어쨌든 간에 제가 봤을 때 가장 멋있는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나눌 수 있는 밥맛. 예, 이게 아마 인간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우리 도민 여러분들 위해서 같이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의원이 되도록 함께 같이 갔으면 합니다. 우리 의원님하고.
좋습니다.
예.
끝으로 우리 한번 구호라도 한번 맞출까요? 아니면 구호는 약간 촌스러울 수도 있긴 한데 그래요?
어, 예. 촌스러워도 뭐 그냥 어차피 우리 나이가 촌스러운 나이입니다. 예.
자, 그러면 북부!
경기! 아니요, 그냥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라요. 어떻게? 경기!
북부!
화이팅!